여기 다 모여라.
그럼 바로 죽겠어.
다 꼈어?
루나씨, 루나씨 있는 곳으로 다 모여라.
처음에 일단 대기하다가 패턴 나오면은
이래.
응.
뛰어가는 걸로 알고 있는데.
암술. 아, 와.
어, 야.
우와!
오자마자 화려하네. 우리 시작.
와.
오.
어, 미친.
스킬로 씹을 수가 있어요, 참고로.
네.
근데 문, 근데 문제는 딜러들은 그게 불가능해.
시전 긴 거 써야 되네?
아, 쓰지 마라.
아,
시작하자마자 또 이거 나오네. 난 이게 제일 싫어.
원래 다섯 방향 나오는 게 흔한가요?
흔하겠니? 아, 그리고 내- 우리가 말, 말 안 한 게 하나 있다.
이미 하나 더 있긴 한데 그 기믹 나오면 이득이긴 한데.
인출.
아, 쓰지 마라.
또 나왔다.
아, 왜 자꾸 오방향이냐.
아니, 연속, 연속 다섯 번은 까 버그 아니냐.
다, 다 가격 있어가지고.
어디냐? 또 오갈래야?
어?
근데 이거는 스킬을 못 피합니다. 빨간색 레이저.
와, 저게 맞나?
이거 이제 어떻게 나오나 보자. 한 줄, 오케이.
한 줄.
어, 다행이다.
한 줄이면 나 빼들.
어. 아, 이거 그거다.
연결.
아, 나왔네. 이게 그거예요. 말한 거, 다른 거.
어.
이거는
네, 너무, 너무 웬.
연결해줘야 돼요.
보스한테 이, 보스한테 연결해야 되는 건 알고 있는데.
네, 맞아요. 어이씨. 될 것 같기도 하고. 이,
아니, 아니, 아니야. 그, 그쪽으로 하면 안 되는데.
어?
잠깐만. 어, 야, 큰일 났다. <laughs>
잘못됨?
어, 응?
어?
응?
<laughs>
야,
저, 어떻게 해야 돼?
어?
야, 밑으로 내려가고 어떻게든 해야 돼.
아래로 내려, 아래로 내려.
아니, 아니, 저거 그냥 선에, 어,
아래로만 내리면 돼. 어? 어?
걸친 것 같아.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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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어, 됐어.
걸쳤다, 걸쳤, 그래도 걸쳤네.
<laughs> 오케이.
어?
어.
아, 아니네.
이건 아니고.
아이, 됐네.
무적으로 어떻게든 버텨.
응.
너무 느려.
오케이.
스킬 시간이 너무 빨라.
이거 하나만 아니라 여러 개 되거든요? 근데 망할?
어?
망했다.
와,
망했다.
됐다. 아니, 저거, 저것보다 그거 먹어!
응? 안녕?
어?
어.
안녕?
이미 스킵됐는데? <laughs> 스킵됐는데?
<laughs>
<laughs>
이발봉 당신 뒤지면 이제
아니 이거 어떻게 했노?
안녕? 내가 살렸어. <laughs>
대문.
아니 김이 스킵된 것도 레전드네 이거.
저게 어떻게 저렇게 되냐? 이거 그거다.
나네.
오른쪽.
이번엔 위치가 어디니?
야, 일, 일자다. 일자, 일자, 일자. 똑같, 어.
어?
오. 어어?
어?
어.
어?
어.
어!
지금, 지금이라도, 지금이라도, 지금이라도.
연결해! <laughs>
응, 무적이라 안 되고요.
음, 무적이라 안 돼.
어어어?
아.
응, 가이고요.
합슈를 받고 싶은 자 나에게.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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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니, 미친!
어어어.
깜짝이야. <laughs>
<laughs>
어? 뭐야, 나 아니야? 뭐야? 아, 죄송합니다.
어?
터진다.
어?
내가 말했잖아. 자기 숫자 혹시 모르니까 눌러라고. 채팅창에 올리라고 말했잖아.
쳐놨어.
<laughs> 매니아까지 나올 때 있어.
잘못 봤나?
자리 겹쳐도 됩니다.
아, 그래요?
어? 다, 다 맨 위 아니야?
아, 매니아. 아, 매니아.
어, 뭐야?
다 맨 위야.
아, 맨이라, 아, 맨이를 써야 돼요?
네, 다벤이에요.
아, 순서 넣어야 되는구나. 아, 죄송해요. 아, 그래서 아까 안 됐구나.
아이고.
어.
응. 자, 자, 잘 보시면 칸이 있어요, 우리 여기 악보가. 그렇죠?
아, 아, 죄송해요, 죄송해요.
사운드가 잘 안 들려. 보이스를 키워야 되나?
아, 여긴, 여긴 사운드 들을 필요 없어.
아닌데.
응.
아, 어차피 이후에 키워야 되니까 뭘 키워야 될지 몰라서.
나 벗어나고.
자, 시작했다.
패턴, 피아노 악보,
어, 나다. C.
그 시작 C 대각 있는 거 C 느낌표 해주시면 돼.
E랑 F 잘 보세요.
아, 아, C, C 느낌표 잠시만요. 오케이, 오케이.
C, D, D,
F
F, A, 나고, D, F.
F F.
D, E,
E, E, C.
어? 다시.
다시, 다시, 다시. 다시니까 했어. G, G, R, D, F,
D, D, D,
어, 했고 D F A, D F
A, D, F, F.
A, D, F. 천천히 하쇼.
E랑 F랑 헷갈린다. 자세히 봐야 된다.
A.
D, E, E, C.
선생님 그거 똑같은 거 아니에요?
어, 어, 씨. 아, 죄송해요. F였어, 저거?
터진다 이제.
내, 나 말했잖아. 다시 똑바로 봐야 된다고. D, F,
F A D F F
F, F, A, D, 됐어.
A, D, A, F,
F, F,
D F E C.
F, D, F, E, C,
E, F, E, C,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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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 F, E, F,
E, F, A, E, E, A.
C, E, A.
아,
어휴, 간신됐네.
아,
아, 죄송합니다. 아, 나.
악보에서 제일 헷갈리는 게 C랑 D랑 E랑 F, F거든?
어, E랑 F가 너무 헷갈렸어요.
나, 나 그거 빠졌다.
그 패턴 나온다.
일단, 일단 별수 한번 켜줄게. 자, 살아서 봅시다잉.
아니야, 나 별수가 무조건.
화이팅! 마지막까지 힘내보자.
이것만 하면 우리가 이제 끝나요. 일단 바로 고심은 쏠게. 받을 수 있어, 바로.
오케이, 오케이.
나 하익 사십 초
와!
우와.
터졌어.
남았는데, 일단. 우와, 아, 어쩔 수 없이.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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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어, 쓰러졌다.
붙어서.
하이, 하이, 하이. 할 수 있으면 써줘요.
저 하이쿠림 저는 쓰러져.
썼음, 썼음.
저도 쿨이라서 그럼.
아이 썼어요.
할 수 있으면 써줘요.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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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아이 썼어요.
한 명 더, 한 명 더.
다음 거 폭주 때 하익 가능.
오케이, 됐다, 됐다. 디디디디디.
아, 나 스킬 봉인됐어, 하나. 씨.
자, 괜찮아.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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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어쩔 수 없어, 어쩔 수 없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야, 한 번부터 보겠는데?
한 번, 한 번 더 보긴 해야 돼, 우리.
어.
으아. 으아. 존나 버텨야 돼. 아!
어.
불초까지 써 버텨. 우와. 생각하고 고심 바로 또 쓰고 버텼다, 씨.
좀 쓰러져.
와, 뒤집어했다.
아.
야, 됐다, 씨. 했어, 했어. 한번 했어, 뭐.
뒤졌다, 이 씹년아.
타입 없음.
오케이, 오케이. 없으면 됐어. 딜해, 딜해. 끝난다.
쓰러져! 아!
와, 끝났다.
무슨.
와, 그래도 한 시간만 했는데? 거의, 거의 두 시간?
진짜 다운! 어, 저희 두 시간도 안 걸렸어요. 총 녹화 시간. 한 시간 사십일 분이요.
그니까.